오늘 창세기 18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창세기 18장 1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주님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에 장막을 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또 다른 이야기가 창세기 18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보고 싶은 부분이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디에 장막을 치고 있습니까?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 장막을 치고 살고 있습니다. 상수리 나무, 이 상수리 나무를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상수리 나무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단어가 엘루온입니다. 참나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엘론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이 단어는 고대 셈어에서 왔는데 그 말의 뜻이 제일 가다, 힘이 세다, 거룩하다, 제일 첫 번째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엘론 이 말을 있는 그대로 직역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제일 가는 나무, 첫째 가는 나무, 제일 거룩하고 높은 나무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에게 상수리 나무는 거룩한 나무였습니다. 신적인 존재로 여김을 받았던 나무가 바로 상수리 나무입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이 세겜이었고 상수리 나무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 가나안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그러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된 아브라함이 주님을 위하여 그곳에서 단을 쌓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단을 쌓다, 어떤 특별한 건축을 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돌로 주님을 위하여 단을 쌓은 것입니다. 고려시대 때 그리고 조선시대 때 서낭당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서낭당을 지나가다 보면 큰 나무가 있고 그곳에 돌들이 많았습니다. 사람들은 돌로 단을 쌓으며 그곳에서 자기의 소원을 빌었습니다. 이런 동일한 문화가 고대 근동에도 있었던 모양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는 신을 위하여 단을 쌓았고 단을 쌓으며 자신들의 소원을 빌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이 없던 시대에 가나안 지역의 문화를 따라서 아브라함도 돌로 단을 쌓으며 주님께 예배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거기서 어려움을 당하고 다시 가나안 땅에 와서 베델 사이에 단을 쌓게 됩니다. 그러다 조카 롯과 헤어지게 되고, 헤어진 이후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쳤던 곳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나오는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입니다. 아브라함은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 장막을 쳤고 거기서 살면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99세에 나타나신 주님의 말씀을 들었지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리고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고 사래를 사라로 바꿔주시면서 할례를 받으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할례를 행한 곳도 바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가 있는 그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그곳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쳤을까 하는 것입니다. 고대 사람들은 상수리 나무를 신성하게 여겼습니다. 거기에 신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도 그렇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울 때에 어디서 왕으로 세우냐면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곳이 거룩한 장소라고 믿었기 때문에, 신이 있는 장소라고 믿었기 때문에 성전이 없던 그 시대에 사람들은 중요한 일을 상수리 나무 근처에서 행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35장에 보면 야곱이 세겜에 도착한 후에 당한 어려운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세겜을 떠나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이방 신상들을 어디에 묻습니까? 바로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에 묻습니다. 창세기 35장 8절에 보면 레베카의 유모 드보라가 죽는데 레베카를 어디에 장사합니까? 베델 아래 상수리 나무 밑에 묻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없던 시대에 사람들에게 상수리 나무 밑은 신을 만나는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회개의 장소였고 사랑하는 이를 장사 지내는 장소였을 뿐만 아니라 왕을 세우는 장소였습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상수리 나무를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그 나무를 가져다가 우상을 만들었고 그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상수리 나무 밑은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은 상수리 나무에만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상수리 나무에서만 주님을 만나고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은 어디에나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디에서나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어디에서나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상수리 나무에서만 만날 수 있는 신이라면 그 신은 나약한 신입니다. 한 지역에만 머물 수밖에 없는 한정되어진 신이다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지금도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그 크기와 규모를 가늠할 수 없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디에서나 만날 수 있는 그분 하나님이십니다. 어디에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천에 있는 강화도에 가면 1990년에 지어진 성공회 성당이 있습니다. 참 아름답게 지어진 성당입니다. 한옥으로 지어졌습니다. 절의 모양으로 지어진 독특한 성당입니다. 일반적으로 교회를 짓거나 성당을 지을 때는 서양식으로 짓는 것이 당시의 유행이었었는데, 이 성공회 성당은 한옥 모양으로, 절의 모양으로 지어진 성당입니다. 백두산에서 자라던 100년 이상 된 소나무를 가져다 지은 성당입니다. 뿐만 아니라 경복궁 중수에 참여했던 도편수가 건축한 성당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귀한 성당을 2009년도에 극우 성향 감리교 신자가 불을 질러서 없애려고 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절의 모양으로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을 다시 보수하는데, 성당을 보수할 때에 근본주의 성향의 목사님들이 몰려와서 반대하는 시위를 했습니다. 이유는 이랬습니다. 사찰을 본따 만들었기 때문에 마귀의 건물이다, 사탄의 집이기 때문에 안 된다 라는 이유로 보수 공사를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서양식 건물에만 계실까요? 서양 사람들이 짓는 고딕형의 건물에만 주님이 계시는가? 아닙니다. 절의 모양으로, 한옥 모양으로 예배당을 지었다가 거기 안 계시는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이 쪼잔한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지역 차별하는, 문화적인 차별을 하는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었던 성전도 없어졌어요. 로마군에 의해서 AD 70년에 불타 없어지고 이후로는 재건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 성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에나 계십니다. 어느 나라, 어느 민족, 어느 문화권에도 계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너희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신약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너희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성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영으로 와 계신 그분이 성령 아니겠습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이 말은 내가 어디에 있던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수리 나무에서만 주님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에서만, 고딕식으로 지어진 큰 예배당 안에서만, 성당 안에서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시장에 가도 주님 만날 수 있어요. 학교에서도 주님 만날 수 있습니다. 시끄러운 데 가도 주님 만날 수 있습니다. 사찰에서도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장례식장에 가서도 주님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름다운 경치와 풍경이 있는 알프스가 있는 스위스에만 계실까요? 유럽에만 계실까요? 아프리카에도 계십니다. 아시아에도 계십니다. 이 나라에도 계시고 저 나라에도 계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교회에도 계시고 우리가 가는 그 어떤 곳에도 계시는 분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사찰에 가서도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가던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계셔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 주님은 내 안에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내 안에 계셔서 나를 만나주시는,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상수리 나무 밑에서 아브람을 만나주시고 말씀하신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주님 만나는 감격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어디에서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장에서, 장례식장에서, 산에서, 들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찰을 가던 산으로 가던 들에 가던 거기에 나와 함께 계시는, 내 안에 계셔서 나를 만나 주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감격적으로 만나는 은혜가 넘쳐나는 저희의 매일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주님을 날마다 감격적으로 만나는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말씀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